Check.
안녕하세요. 찌릿 입니다. 오늘은 전기 설계 도면 보는 법에 대한 기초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비전공자나 아니면 전기 도면을 처음 접하신 분들이 도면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이다 보니 전등과 전열 부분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도면을 처음 피게 되면 도면 목록표라는 게 있습니다. 이 도면 목록표는 도면에 있는 모든 도면명이 다 적혀있기 때문에 자기가 보고 싶어하는 거를 여기에서 찾아서 그 장으로 가게 되면 됩니다. 지금은 조금 확대한 화면인데요. 지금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도면 번호입니다. 이 도면 번호를 보시고 그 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도면 목록표에는 어떤 게 있냐면 전력 간선 설비 계통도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축적이 있는데 지금 일 다시 팔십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전기 설비 평면도가 여기 실제 길이보다 팔십 배가 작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는 이만 이천구백 볼트의 수변전 설비 단선 결선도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는 일 슬래시 엔오엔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어, 스케일이 살아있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길이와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목록표에는 이렇게 전열 설비 계통도가 쭉 있고요. 그리고 전등 설비 평면도도 쭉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냉난방 설비, 환기 설비, 이렇게 피뢰 설비 평면도 또한 다 있기 때문에 자기가 보고자 하는 평면도를 목록표에서 찾아서 도면 번호를 보고 찾아가시면 아마 원하시는 장면을 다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태양광 평면도도 있고요. 그리고 전력 제어 알람도 또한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다른 걸 보기 전에 어, 전기 법례 및 주기사항에 대해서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장이 전기 법례 및 주기사항입니다. 이건 두 번째 장이고, 오른쪽에 끝에 보시면 이 다시 영영이 이 번호가 도면 번호입니다. 이 번호를 보고 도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확대하면 여기는 어떤 게 있냐면 어, 지금 노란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부분은 전등 조명 기구를 심벌과 그리고 명칭과 그리고 사용하는 와트수 그리고 이렇게 타입까지 다 구분해서 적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도면에 전등 도면을 보게 되면 이 심벌을 보면 이 등이 적혀, 이 등이 이 동, 등, 이 조명 명칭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양을 보고 아, 이 등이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도면에 이미 다 이렇게 상세하게 적어놨기 때문에 저희가 설령 그 심벌을 모르더라도 도면에서 이렇게 찾아서 보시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녹색은 스위치, 스위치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뭐 시스템 박스도 있고 대기전류 콘센트도 있고 메인용 콘센트 그리고 달로 스위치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 맨 오른쪽에 보라색 같은 경우는 배관 배선 그리고 전등 배선에 대한 이야기도 적혀 있습니다. 보시면 뭐 케이블 트레이가 이 선은 이렇게 표시하는 도면에 이렇게 표시하는 거는 케이블 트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 매입 배관 배선 그리고 바닥 매입 배관 배선, 이거는 어 좀 티가 안 날 수도 있는데 어 뭐 전등은 당연히 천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바닥에 뭐 시스템 박스가 전열로 표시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바닥 매입 배선이겠죠. 그리고 좀 굵은 선은 지중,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공배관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여기는 전등 배관 배선인데 에이치에프아이엑스 이 점 오 스퀘어 두 가닥, 이거는 딱 그 말입니다. 에이치에프엑스라는 케이블을 사-, 사용했고 그리고 이 점 오 스퀘어를 사용했고 거기에 두 가닥이 들어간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두 가닥이 들어가는 난연 씨브이관이 그 배관 크기고요. 그 이 배관에 이, 이 전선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짝대기가 세 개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전선이 세 가닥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가닥을 표시를 이렇게 세 개 다, 세 선을 다 그릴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 사선으로 표시를 해 놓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삼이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밑에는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이렇게 확인하시면 도면에서 표시되어 있는 걸 보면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도면으로, 도면 목록표로 가볼게요. 저희가 먼저 오늘은 전등과 전열 평면도를 보고 도면 보는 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이 쪽 이오십, 오십일 쪽을 한번 가보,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오십일이네요. 이오십일 좀 잘 안 보이니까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표시되어 있는 이게, 이게 전열 설비였네요. 전열. 그러면 이게 전열인 게 콘센트겠죠? 지금 콘센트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쭉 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지금 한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알이라고 적혀있죠? 일, 알이는 지금 여기 엘디의 에이사라는 게 분전반인데요. 이 분전반 내부에 알투라는 차단기에 이 전열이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게 전부입니다. 도면 보는 방법은. 그리고 뭐 또 다른 걸 좀 보면, 예, 여기 엘디에 여기 분전반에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여기는 이 전열 네 개가 이렇게 연결돼서 이렇게 표시되니까 지금 이 분전반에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도면을 조금 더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이 라인은 여기 분전반, 이 라인은 여기 분전반, 그리고 여기 라인은 화살표가 위로 돼 있죠? 그럼 여기 분전반. 대부분 전등이나 전열은 이렇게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는 가까운 쪽 분전반에 이 차단기가 그쪽에 연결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현, 실제 도면을 보지 않고 뭐 누전이 발생됐다던가 아니면 과전류가 발생돼서 차단기가 순간 떨어졌어요. 그러면 현장에서 도면이 없는 상태에서 이거를 조치를 하려면 그냥 그 현장에 제일 가까운 배전반이 있는 곳으로 가서 거기서 떨어진 차단기를 확인하시는 방법도 제일 빠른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을 좀 보게 되면 이쪽 또한 이쪽 전열이 이쪽 분전반에 연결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살표가 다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다 표시가 되어 있죠. 제일 가까운 쪽에 분전반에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조명기구 상세도를 한번 볼게요. 왜냐면 조명기구 상세도를 보는 이유는 제가 방금 전열을 봤으니까 전등 라인을 보기 전에 어떤 조명기구가 설치가 되어 있는지 이렇게 도면에 조명기구 상세도라는 걸로 해서 어떤 조명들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걸 미리 도면에 다 표기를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현장에서 어, 뭐 램프가 나갔다던가 아니면 불량 등이 생겼을 때 이 도면 기구 상세도를 참조해서 거기에 맞는 뭐 에스엠피스라던가 아니면 와트수에 맞춰서 등을 교체할 수 있는 거죠. 직접 제품을 탈거해서 그 보-, 제품을 보고 나서 확인하는 것보다 이렇게 상세도에 미리 적혀있기 때문에 이걸로 미리 예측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세도를 한번 봤으니까 이번에는 전등 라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전등 라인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거는 전등 설비 확대 평면도입니다. 조금 더, 좀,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면 지금 여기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은 조리실, 조리실에는 열두 개의 전등이 설치되어 있고 여기 관리실에는 다섯 개 이렇게 또 친절하게 표시를 다 해, 해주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설계자가 어떻게 표시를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어, 웬만한 설계자님들은 도면에 최대한 사용자가 보기 쉽게끔 자세하게 표기를 해줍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 전등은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이 연결한 게 엘 삼, 엘 사, 엘 사가 여기 분전반에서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짝대기가 세 개 사선으로 가 있고 여기는 네 개 가 있습니다. 여기는 전선이 네 가닥 간다. 그리고 여기는 다섯 가닥 가 있다. 그리고 여기는 아니, 세 가닥, 네 가닥, 여기가 다섯 가닥이네요. 예. 그러게 전선이 그 씨디 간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또한 이렇게 전등이 두 개 쭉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게 엘 원이다. 그리고 여기 분전반에 엘 원 차단기에 이 전등이 다 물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에스에프 원이라고 표시를 해놨는데 이게 환풍기 같은데 환풍기 라인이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간략하게 전등과 전열을 어, 도면 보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제가 좀 부족하게 설명을 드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 제가 저, 다시 한 번 더 어, 다른 도면을 설명드릴 때 추가적으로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고요. 어, 기본적인 도면 보는 법에 대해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heck.